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점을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조용한 주택가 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저 앞쪽으로는 대로변이에요. 대로변에서 이렇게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저 앞쪽으로 사거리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 저 사거리 쪽으로 해서 오른쪽에 중형마트도 좀 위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 앞쪽에 백석초등학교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세권 현장이다 보니까 어, 주변에 유해시설도 없고요. 그리고 백석초 이 뒤쪽으로 당하중학교와 문곡고등학교 전부 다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입니다. 네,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주택가 쪽 모습 보이고 있죠. 네, 그리고 이쪽 길로 이렇게 쭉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완정역 인근 쪽으로 검단 탑 종합병원도 위치되어 있고요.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마트, 관공서, 그 밖에 은행, 어, 그 밖에 먹자골목들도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입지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저쪽, 저쪽 편으로 대로변이라고 그랬는데 대로변을 건너가시게 되면 메가박스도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변 산책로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산책하실 분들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네, 오늘 보실 현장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현장인데요. 이 현장입니다. 네, 앞뒤로 가동과 나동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오늘 보실 현장은 가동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로티 자립 주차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이고요. 네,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어, 현재 수리 중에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어수선할 수 있어서 제가 구조나 가격 시세 때문에 빠르게 좀 달려와 봤습니다. 그럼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어, 현재 지금 수리 중이고요. 지금 올수리를 좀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어수선할 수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집이 굉장히 좀 저렴하게 잘 나와서 제가 좀 빠르게 달려왔는데 수리 중에 있습니다. 네, 해당 현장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네, 그리고 전용은 십이 평, 그리고 실평수는 십육 평에 넓게 빠진 집입니다. 네, 이쪽으로 주방 모습과 주거 분리된 거실, 그리고 방 모습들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왼쪽에 신발장 두 칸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집에, 집에서 문을 열면 바로 벽 쪽이에요. 집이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우측으로 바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중문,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거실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에 주방과 안쪽에 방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주방 옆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 현재 지금 전등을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전등을 좀 떼놓으셨어요. 깔끔하게 수리가 될 예정입니다. 네, 첫 번째 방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아홉 자, 이 미터 칠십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측간사에 넉넉하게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남서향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바로 앞쪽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해요. 네, 사용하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와서 맞은편 쪽에 어, 이렇게 보면 방 두 개가 보이고 있는데 요 왼쪽에 공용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 지금 공용 욕실도 현재 수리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 수리를 좀 진행하고 있고요. 샤워기도 교체를 할 거예요. 깔끔하게 교체할 거고요. 네, 공용 욕실 모습. 그리고 오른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널찍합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열 자 좀 넘어요. 삼 미터 좀 넘고요. 여기가 일곱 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일러와 수전 빠져 있어서 세탁기 저쪽으로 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수납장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남서향이고요. 앞쪽으로 조용한 주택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밑에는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현재 창호 쪽이 열한 자, 삼 미터 삼십. 네, 그리고 여기가 열 자 좀 넘습니다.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어, 조용한 주택가 쪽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디귿자형이고요. 이쪽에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현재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문도 다 떼어 놓으셨어요. 시트지 작업을 좀 진행하실 거고요. 이쪽으로 해서 나중에 깨끗하게 청소가 될 예정입니다.
예, 그 점 감안하고, 어, 구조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후에 굉장히 깨끗하게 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거실이에요. 주거 분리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방면, 이쪽이 아트월로 사용하시는 부분인데 여기가 일곱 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곱 자 반, 네, 이 미터 한 이십 정도 돼 보이고요. 앞쪽으로 남서향으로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요. 보시면 날짜 비가 좀 올 것 같은데 밑에 쪽으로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쪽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측간사이 넉넉하고요. 답답하지 않습니다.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실평수 십육 평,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수리를 진행하고 있기 때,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변신할 예정이고요. 완정역 인근 쪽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완정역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공서, 마트, 그 밖에 상업시설들, 먹자골목들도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검단탑 종합병원도 완정역 인근 쪽에 있어요. 바로, 바로 저희 현장에서 한 삼, 사 분이면 걸어가실 수 있는 종합병원도 가까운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맞은편 쪽에는, 어, 영화관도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변 산책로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산책하실 분들도 굉장히 좋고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어, 거주 중인 집들도 있어요. 어, 영상을 촬영하지 못하는 거주 중인 집들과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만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하죠. 역세권 입지와, 어, 역세권 입지를 굉장히 따, 역세권 입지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집을 반드시, 어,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 사람들의 수요에 따른, 어, 적정 시세가 맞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고 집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무 집이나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시세 체크를 하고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살 때도 중요하지만 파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차후에 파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 내가 매매한 가격에서 크게 손해보지 않는, 어, 되팔 수 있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손해보는 부동산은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